뭐야 여기? 이렇게 프레임 떨어져 여기. 와, 왜 이러냐 프레임? 뭐지? 어? 프레임 회복이 안 되는데? 나 뭐 켜놓은 거 없는데? 여기만 왜 이래 지역이? 이상하다. 어, 풀리나? 풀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밥 먹을 시간이다. 어? 왜 안 맞아? 어라? 고기 줘. 왜 안 맞지 너? 어라? 이 친구 봐. 어? 이 친구 봐라. 뭐야? 너 뭐야? 개새끼. 이 새끼. 절로 가야 하네? 저쪽? 어. 가자. 건널 수 있어. 왜 또 다크, 뭐야, 저기 뭐가 있네? 보인 가방 있네요. 다크울프가 헤엄치는 건가 지금? 뛰는 거야 뭐야? 어? 아, 헤엄치는 건가 봐. 기력이 다 잃고 있는 거지? 오, 빨간 열쇠. 아, 빨간 상자. 오래된 화해 세계도 필요 없어요. <clears throat> 여기도 저랩 구간이네. 돌진돼지. 찐돼지. 밤비도 잡아야 하는데? 밤비야! 일로와봐. 그렇지. 뭐야. 파이어 샷인데 한 방에 죽어? 같은 불속성인데? 와, 패시브 봐. 미쳤다. 어둠의 영역. 불고기. 좋아. 누구야 여기? 블러디 캐티. 족밥이구만. 자, 우리 또 나로호씨가 선방을 먹여줄 겁니다. 준비됐나? 발사! 그렇지. 그렇지. 성이 났네. 바로 불러. 그렇지. 아, 들어와봐.
뒤지는 거 아닐까 몰라. 어머 어머. 아야아야. 나 수리해야겠네 이거. 잡았다. 예. 어디 보자. 이 섬을 한번 좀 돌아볼까요? 어? 제트기 타고 돌아야 될 것 같은데? 가자 제트기. 뭐가 없어. 오랜만에 열매 본다. 우리 열쇠. 열매 쓱 챙기고. 뭐가 없어. 어? 알이다. 어? 기술 열매. 이런데 기술 열매가? 뭘로 하지 기술 열매? <clears throat> 네모. 아, 매니저. 좋아. 어? 던전이 있네 여기? 하지만 쪼렙 던전이니까 가지 않겠어. 여기 분명히 이거 있을 줄 알았고요. 여기 또 수기 같은 거 있겠지? 아니었구요. 약간 쇠락한 교회랑 닮았는데? 강화한다. 좋아. 오케이. 밀피. 로켓단 있고. 저 뭐가 두고 있는 거야? 아, 버니. 두더비. 두더비는 필요 없습니다. 구해주지 않겠어. 이 동상인가 이거? 뼈네. 그린모스. 이상하다. 쿨리스 상이 있을 법한데 없네요. 뭐가 이렇게 평화롭죠 여기? 자, 저 동상 있다. 가자. 뭘. 깜짝이야. 잡아야 되나? 너 몇 성이니? 2성이네? 잡아야겠는데?
어딜 들어와. 밤비야. 아, 뒤통수 안 맞았네? 들어와, 밤비야. 어, 섬사람. 또 대화하려면 내려야 되거든요. 유랑 도전자. 너 못 보던 얼굴인데? 너도 나랑 같은 유랑민족인가? 대체 뭐하러 이런 쓰레기 같은 장소까지 기어들어온 건지. 너도 펠을 잡아서 일확천금하려는 거지? 유감이지만 펠은 광폭하고 위험한 생물이야. 내 동료들은 전부 황천길로 가버렸지. 특히 거대한 펠을 발견하면 멀리 떨어져 확실한 준비를 한 다음에 덤벼야 해. 펠을 잔뜩 잡아서 자기 렙업부터 하는 거야. 어쩌라는 거야. 때리면 자경단 물려오겠지? 좋아. 빠게. 위로 한번 쭉 가볼까요? 오? 아, 세계수랑 가까운 줄. 나 왜 몬스터볼 들고 있냐? 오, 여기 열매 많다. 여기도 약간 집터 느낌인가? 아니겠죠? 너무 많다, 집터 짓기에는. 헤이 영혼. 좋아. 좋아. 네. 너무 불쌍하게 죽어. 저기까지 굴러갔어. 어! 저런. 괜찮니? 펭키 여기도 있네? 밤비다. 밤비 어디 가니? 밤비야? 좋아. 여기도 던전이 있네요. 뭐 하느냐? 13레벨 외딴섬의 동굴 표시해놓고. 빠바바 빠바 짝짝짝짝. 뭐가 없네? 진짜 뭐가 없다. <clears throat> 다 돌았네. 그러면 여기, 아, 이 밑에 안 밝혔어. 아, 불편하다. 동쪽. 뭐야.
좋구요. 돼지고기. 어? 너는 다크울프. 그렇지. <clears throat> 잡아버리고. 4성인가 얘? 3성이지 너. 그렇구만. 아, 밤비야. 밤비 여기서 뭐해? 핫. <laughs> 어? 뭐야? 왜 내렸어? 상인인가 쟤? 상인이네. 오케이, 밤비 10마리 다 잡았다. 그래서 뭐하셔 두 분 둘이 같이 다니네? 판매한다. 팔 게 있나? 팔 게 없어 보이는데? 설계도 버려. 1,000원이네 이거. 설계도 좋은데? 버리지 말고 팔아야겠다. 설계도는 다 팔아버려. 뚜뚜루뚜뚜뚜. 됐어. 당신 뭘 팔고 있지? 하, 벌목 관리자 억센 유체 왜 갖고 있는데? 헉! 뭐야 당신 왜는 살만할지도? 식습관에 달린 신속 금전적인 사고. 이게 탈 것이 이 패시브였으면 무조건 샀는데. 왜? 근래 봤던 상인 중에 제일 좋은 거 갖고 있네. 더 분발할 수 있도록. 상인도 표시를 해놓을까? 빰빰빰. 상인. 자, 이 섬은 뭐야? 일단은 볼 거 없네요. 내려봐. 찬바람 부는 섬. 거기구만. 스타팅 포인트. 플로라리노 있고. 아, 진짜 뭐가 없다. 이럴수가. 나라 댕댕아. 알이다, 알. 알 발견.
어? 봉인 감옥. 아, 아까 잡은 거네? 뭐냐, 여기? 보스몹이 있을 것만 같은데 둘이 싸운다! 아니, 이놈이랑 싸워야지. 저렇게 싸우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부지리 했거든요? 어? 던전이 있네, 여기? 던전. 보자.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는 거라서. 싸우세요, 둘이. 화해했어? 뭐야? 어, 싸운다, 싸운다. 저 바람폭풍이 사기인 것 같아. 어. 뒤 봐. 너 곧 죽겠다? 서열정리 들어가는 거죠? 하지만 나한테 잡힐 거죠? 잡아서 팔아야겠다. 이 자식들 쿨타임 보소. 어? 지금이니? 아! <laughs> 피 말렸어. 어, 너도 잡아갈 거야. 하지 마세요. 지금이니? 자식이 버텨? 또 튕겨나왔어? 아닌가? 어디 갔어, 얘? 얘 왜 죽었어? 왜 죽었어? 타 죽었나? 뭐지? 왜 죽었대? 뭐야, 여긴. 나 왜 자꾸 이 알람 소리가 머리에서 떠나질 않지? 야, 저 차코리도 다 잡았나 모르겠네. 아, 퍽. 컷. 좋아. 어, 왼쪽에. 누구야, 누구야. 깜짝이야. 이 밑에 있어? 이럴수가. 어, 여기도 사람이 있다?
뭐하세요? 체념한 섬사람. 사람이 흘러들어온 게 몇 년 만인지 전에 왔던 사람은 이름 날리던 용병이었지만 다크울프에게 어처구니 없이 먹히고 말았어. 펠은 생긴 것 이상으로 흉악한 생물이야. 특히 육식 야생 펠과 마주친다면 당장 도망쳐. 이걸 받아 네가 이 가혹한 환경에서 살아남길 바랄게. 고작 양털? 내가 쟤한테 줘도 모자랄 판에 나한테 템을 주다니 고마운 친구구만. 뭘 다 돌았나? 그러면은 나와라 제트기. 뉴비가 고인물에게 템을 나눠준다. 아, 그리고 열매를 또 수시로 따서 가야 되거든요. 어제 열매가 바닥나서가지고 먹이통에. 당신은 다크울프씨 왜 넘어가는데 왜? 마시고. 와, 이거 다 죽어버렸네. 사나움 떴다. 다크울프. 신속과 사나움을 곁들인다면? 하지만 이미 3강을 해놔서 또 강화작을 할 수가 없어. 상자. 자, 이렇게 쭉 동쪽, 남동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오, 이거 뭐냐, 이거 집토하기 좋은데? 근데 야생동물이 너무 많다. 잔다고? 간다. 눈치껏 들어와라. 아, 왜 내려 자꾸. 방산관리자. 어? 안 먹어. 뭐 먹니? 저기 쿨리스 상이 2개나? 3개나 4개, 5개. 어디야? 세스키 잡으면 되네. 뭐 없겠죠 여기 위에? 저기가 그 탑인가? 그러네. 어허, 여기 뭐 없겠죠? 설마 쿨리스 상 같은 거 없겠지? 자, 일로 쭉 가보자.
이쪽으로. 어? 알 있다. 맵을 밝히기 위한 작업입니다. 아, 배고파. 배가 고프대요. 돌진고기 돼지를 이래서 잡아놨죠? 잡아놨죠? 좋아. 컷. 뭐니 얘네? 아, 파이호. 어? 알 어디 갔지? 여긴가? 올라갈 수 있으려나 얘? 포기. 대형알. 좋아. 대형이 아니네? 이럴수가. 가자. 댕댕아. 어. 아, 그만 내려. 자, 어? 도도롱 필드보스가 있어요. 어, 뭐야? 너네 뭐야? 사냥한다, 사냥. 나도 끼워줄래? 아, 죽이면 어떡해! 이 개새끼. 이게 돌았나? 에? 잔다고? 얘는 죽었는데 왜 자는 거다? 아닌가? 뭐지? 아, 뭘로 죽여버렸다. 너 왜 자는 걸로 나오냐? 버그 뭐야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 죽었네. 핑크. 용대포? 도로롱 어디서? 도도롱. 여기, 얘인가? 어, 얘다. 도도롱 선생님? 바로 반피. 어, 컷! 아, 기력 다 썼네. 바로 잡았네? <laughs> 뭐야. 도도롱. 한없이 늘어질 때는 반응이 둔해진다. 못 읽었어, 다음 거. 네. 까부냥. 까부냥. 뭐야, 이거. 아, 아니, 도로롱이구나. 도롱이구나. 어? 오늘 질식하는 거 아니냐? 아, 익사하는 거 아니냐? 인벤토리가 꽉 찼다고? 뭐지, 이거? 필요 없는 거고. 아, 설계도 갖다 팔아야 되는데? 폐기.
좋아. 설계도. 좋아. 다 팔아야 되죠? 얼음 미사일. 집 한번 들렸다 오죠? 방금 다크리퍼 어디였었지? 저기 있다. 아, 보호 걸린 다크리퍼인가? 이런. 다크리퍼도 희귀몹 줬으면 좋겠는데. 어디야 여기? 어? 나이트윙? 보스몹? 어디? 없는데? 어? 쟨가 보다. 안 주무세요 선생님? 어디야 선생님? 호호. 별로 안 큰데 얘 사이즈가? 아닌가? 어, 자식. 아, 왜 자꾸 넘어가는 거야 저거. 어? 불타 죽는 거 아닌가 몰라? 야 잠깐, 야 불타 죽는 거 아니냐 너? 멈춰! 죽으면 안 돼. 잡았다. 성실함. 아이고. 딴딴. 몇 좀 볼까? 여기 뭐 석상 없니? 어? 본 김에 쿨리스 상 좀 털어가겠는데? 아, 비켜. 배뜨기? 건너가서 부르자. 나는 물 위를 달린다. 이거 어디야? 여기구나. 누가 총질하는데? 아, 내리지 마. 나 안 썼는데, 이거? 내려가지고 저절로 썼나보다. 도도롱 있다, 여기. 안돼! 다크울프 괴롭히지 마! 일로와, 다크울프! 내가 잡아줄게. 뒤질라고 이것들이 확 그냥. 안돼! <laughs> 뭐 뒤지는 줄 알았네. 위험할 뻔. 인벤토리가 꽉 찼습니다. 아, 들어오시라고. 뭘 버리지? 밀씨, 열매씨 버리고. 뭘 버리지? 버섯 다 먹어.
그리고 뭐 먹지? 도도롱. 어? 아, 내리지 말라고. 좋아. 쟤는 냅두고 가자. 여기에 또 쿨리스 상이 많이 있었으니까. 동굴이 아니겠죠, 저거? 약간 여기, 저기 있다. 야, 진짜 물 Pokemon 탈 거 좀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수중에서 좀 빠른 베비뇽이라든지 씨무기 타면 좋을 듯. 씨무기가 수중 이동할 때 기력이 안 난다고 했거든요. <clears throat> 씨무기 좋은 거 하나 잡아야겠다. 여기도 폐광이 있네. 아까 갔나? 아까 가서 페스키 잡으면 됐나 보다. 됐어 그럼. 자, 집 한번 들렀다 오죠. 너무 높다. 되려나? 기력이! 기력이! <laughs> 안 돼! 너무 욕심이었어. 저 뭐지? 상자인가? 그렇고. 왜 안 먹어? 그래서 한 턴 쉬어가야겠구만. 아, 진짜. 대나무 진짜, 씨. 안 먹어 또 왜? 왜 또 안 먹어? 아, 인벤토리 없어. 뭘 버리냐? 뭘 버릴까요? 금속강석 하나짜리? 그래. 뭐 더 없제? 어? 쿠를리스 상. 내가 이걸 안 먹었구만. 아, 비켜, 씨. 대나무, 씨. 팍씨. 가자. 아, 나 이 인벤토리 창 좀 늘려줬으면 좋겠네.
<clears throat> 자, 와, 꽉 찼어. 어디가, 어디가. 아, 와, 켈시고기. <laughs> 켈시고기 다 만든 거 봐. 미쳤다, 진짜. 자, 금주개 작게 만들어주세요. 자, 놀지 말고 일해주십시오. 너 여기서 뭐하냐? 우유 안 만들고 가서. 이 새끼 봐라. 나 몇 개 있어? 스피어. 아, 넉넉해, 아직. 핸드건 타력 미쳤다. 타약? 냅둬. 자, 핸드건 나 갖고 있나? 갖고 있군. 수리 좀 해야겠는데요? 썼네. 잘 세네. 됐고, 열매 따왔으니까 열매 넣어놓고. 할게 많아. 할게 우린 많아. 여기 뭐가 있었지? 뭐가 없어졌지 여기? 불편하네. 자, 알 좀 넣어놓자. 나한테 왜 토마토가 들어왔지? 아, 뭐야, 왜 바뀌어? 추측한 대형 알. 펭킹 젠장!